안녕하세요. 신나는 남자적 사고 신남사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바로 토끼고기를 먹을 겁니다. 토끼고기를 왜 먹는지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군대에서 토끼고기를 먹어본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게 먹었었던 기억이라서 어 근데 이게 군대에서 먹어가지고 맛있었던 건지 아니면 진짜 토끼고기 자체가 맛있는 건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홍천 강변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군대 가는 꿈을 꾸는 건 아닌가 걱정이 좀 됩니다. 그래도 한번 진짜 맛있는지 확인을 하러 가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여러분, 홍천 강변에 도착했습니다. 가지고 온 짐부터 일단은 세팅을 좀 해놓고, 그리고 나서 토끼를 좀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세팅을 좀 해놨고 숯을 좀 붙여놨습니다. 자, 이제 준비는 다 했고 보조 셰프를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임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토끼고기를 먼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쿠팡에서 바로 살 수 있더라고요. 짜잔! 딱 보면은 토종닭 포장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잘 포장해서 옵니다. 하루밖에 안 걸렸어요. 와, 토끼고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토종닭 같아.
토종닭 같네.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나 좀 작을 줄 알았는데 양이 좀 꽤 되는데?
많은데?
어, 그 좀 많은데? 일단 어떻게 먹을 거냐면, 군대에서도 구워 먹었던 기억이 있으니까 좀 똑같은 맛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통구이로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토끼는 새끼를 낳으면은 여섯 마리에서 여덟 마리까지 난대요, 한 번에. 그러니까 번식률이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오래전부터 흔한 식재료로 많이 쓰이. 세척을 해서 올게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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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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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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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여기다가 통으로 그냥
아, 근데 특제 소스 발라야지.
오케이.
특제. 다른 양념을 추가해왔어. 바르고 먼저 익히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내장 쪽에 이제 냄새 나는 부분을 좀 한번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고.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많아 많아.
근데 통구이인데 그냥 먹긴 좀 그래서 이거 소스 바르는 거지?
어, 그렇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laughs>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우리가 좀 여건이 군대 때보단 좋아졌으니까.
아, 그래. 오, 근데 이거 와, 이거 좀 지방층도 있네.
지방 지방.
신기하다. 자, 오케이. 일단 이렇게 발랐고 그대로 압축. 이를 통으로 이렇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어휴, 비주얼 쇼크다. 근데 근데 바베큐 소스를 발라서 그런지 냄새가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너무 기대되는데?
맛있겠다.
조류 느낌이 아니라 확실히 그 포유류 느낌이긴 하다. 어, 양념 마사지 좀 해주고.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다리가 두꺼워서 칼집을 좀 내줄게요. 아, 그냥 엄청 맛있는 닭다리 같아.
그니까. 와, 이거 살 엄청나다.
어머.
이거 봐.
야, 살 두께 봐, 씨.
두꺼운 거 봐.
와, 빨리 먹고 싶잖아?
여긴, 여기 먹어. 여기도 잘라볼까? 빨리 익어야 되니까.
어, 칼집을 좀 내주고.
와, 요 살 많다.
너무 추워요. 영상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칼바람이 붑니다. 칼바람이. 아무래도 또 이제 강이 있어가지고 바람도 좀 세고, 이게 확실히 통으로 굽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고기
이게 겉에는 좀 타고 안에는 좀 덜 익는 느낌이어서 칼집을 내가지고 자주 뒤집어주면서 어, 익혀야 되는 것 같아요.
냄새 미쳤어.
어, 그래? <laughs> 중간 점검.
둘, 셋, 샷.
우와! 바베큐다. <laughs> 너무 맛있겠잖아? 와, 너무 잘 익어가고 있어요. 육즙이다. 와. 그리고 안쪽은 뼈가 있어가지고 뼈를 좀 어느 정도 걷어내고 발골해서 안쪽까지 한 번 더 확실하게 익힐게요. 숯도 채워넣고. 와, 이렇게 발골을 했어요. 완전 숯불 닭갈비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어, 호흡이 잘 맞는다.
문질문질 해야지.
어. 자, 완성됐습니다. 완성. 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와, 짜잔. <laughs> 비주얼 너무 맛있겠다. 고생했어. <laughs> 뭐야, 아이씨.
장갑 찢어짐. <laughs> 벗어, 벗어.
그냥 벗어, 벗어. 어. 어디부터 먹어야 될까? 그냥 맛있는 다리부터?
다리지. 메인.
<laughs> 냄새 미쳤다. 자, 이렇게. 요렇게. 어, 토끼 다리가 완전 그 자메이카 통닭 닭다리처럼 보여요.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까? 아, 짠.
짠.
아, 고생했어요.
음,
와, 이거 뭐야? 음.
맛있다.
어?
완전 치킨.
와, 내가 군대에서 먹었던 건 분명히 스팸 맛도 좀 났던 것 같은데 이거는 양념을 해서 더 맛있는 건가? 식감은 좀 더 쫄깃쫄깃해. 근데 닭가슴살은 퍽퍽한데 닭가슴살 식감에 조금 더 쫄깃쫄깃, 좀 더 잘 씹히는 느낌도 있고 반건조 생선 느낌도 좀 있어 나는. 음. 어때? 반건조 생선 구웠을 때의 느낌도 좀 있어.
그냥 치킨.
어.
<laughs> 토종닭.
<laughs> 음. 어. 토종닭도 이게 산에서 뛰어놀던 토종닭? 근육 좀 있는.
요즘 애들은 안 뛰놀지 않을까. <laughs> 어디 또 갇혀있는 애들.
<laughs> 너무 토끼나 닭들이나 좀 뛰어놀아야 맛있는데. 야, 흰살. 오. 아, 거부감 일도 없다 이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이 날씨 좋을 때 뭐 캠핑 같은 데 가서 뭐 삼겹살 뭐 이런 거 목살 이런 거 많이 먹는데 진짜 토끼 고기 그냥 주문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성공적인데? 토끼가 좀 얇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도톰하고 그래서 익힐 때 좀 자주 뒤집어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왜, 왜 유럽에서 식재료로 좀 흔하게 쓰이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 먹어볼까?
제일 잘 익은 몸통.
몸통? 어.
몸통, 몸통.
와, 그거는
이건 뱃살.
아, 뱃살이야?
여기도 뱃살.
뱃살? 뱃살 한번 뜯어서.
제일 잘 익었지.
와, 와, 이 뱃살.
뼈고 뱃살.
어, 어, 껍, 와, 지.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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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부분 좀 떼고.
아! 뭐야?
왜? 너무 맛있어?
뭐야? 어, 저 소름 끼쳤어. 삼겹살. 기름기가 좀 있는 부분이네요, 여기 뱃살이. 지방층도 있고, 어, 신기하다. 다리보다 뱃살이 더 맛있어요. 확실히 무슨 맛 나?
음.
토끼 맛이겠지만.
일단 잡내가 안 나고 누린내 같은 거, 약간 생소해서 누린내 같은 거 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일단 하나 안 나고 일단 뱃살은 너무 맛있어.
아, 맞아. 그게 중요하네. 잡내가 안 나네. 오, 맞아. 아, 뱃살 일 등입니다, 지금까지. 어우, 씨.
기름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
응.
와, 아껴 먹어야겠는데.
어, 이거 진짜 아까 먹어야겠다.
<laughs> 음,
얇아요, 이렇게. 뱃살은 얇아요. 아, 뭔가 응축되어 있는 고기? 압축시켜 놓은 느낌이에요. 이 첫 느낌이 삼겹살 느낌이다. 좀 바삭한 껍질 부분, 고기 들어가 있는 고, 고기 부분, 그리고 이게 지방 부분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삼겹살 식감.
맛있다.
어, 뱃살을 익혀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소주랑도 잘 어울리고 맥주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얘네는 치킨 느낌이라서 맥주.
어. 음, 맞아. 맥주, 맥주? 근데 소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소주 안주는 딱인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치맥 아닌 치토.
콜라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아 이제 앞다리 먹어볼까?
아, 이제 앞다리 먹어야죠.
네, 앞다리. 요거 앞다리입니다.
앞다리. 와,
마치 닭날개 펼쳐놓은 느낌이죠?
맛있겠다.
어, 이거, 이것도 맛있겠는데? 한번 통째로.
음, 익었다, 다 익었다.
어? 아유. 어우.
익은 건가? <laughs>
덜 익었나? 덜 익었나? 덜 익었다. <laughs>
저기 다시 익히고 싶다. 맛있어서.
어, 그니까. 아. 자, 이렇게 토끼고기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시식평은 완전 호!
호!
호? 그 구매하기도 생각보다 쉬웠고 그냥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그냥 뭐 토끼가 귀엽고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하셔가지고 혐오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그럼에도 양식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그 토끼 구매해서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은 있으니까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토끼 통구이 이제 군대에서 먹었던 그 생각을 하고 한번 먹어봤는데 어, 성공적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토끼고기 먹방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
알림 설정까지.
Later. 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출발! 집으로 고고!